무적의 힘을 보여주마.
Fight!
저 개시! 울부짖어라. 목숨을 걷어가마.
무례하다. 언제든지 와라.
번 여기에 있다.
진군!
벗겨주지! 띄워드리죠.
무례하다.
목숨을 걷어가마.
분노를 봐라.
어리석.
박살나라.
울부짖어라.
쳤다.
난 여기에 있다. 압도적인 힘이다.
와라. 내게 복종해라. 꽃을 꺾.
식량이 되어 살가죽을 벗겨주지!
전진한다.
난 여기에 있다. 개시 띄워드리죠.
언제든지 와라.
울부짖어라.
꽃을 꺾을 때 충성을 다해라.
물러서라.
치워. 자, 죽을 시간이다.
나와 함께 지옥에 떨어지자.
진짜를 버릴 주마.
이것이 고통이다. 살가죽을 벗겨주지! 난 여기에 있다.
언제든지 와라.
울부짖어라.
쟤야! 내게 닥쳐라.
띄워드리죠.
가이드 이리로.
죽음을 받아들여라.
무엄한 자에게 버려.
번 죽여주지. 물러서라.
완전체야.
내 힘에 재물이 되어라! 심판의 때가 왔다. 띄워드리죠.
네 실력을
난 여기에 있다.
고개를 내 분노를 봐라.
가죽을 벗겨주지! 내 식량이 되어라.
각오해라.
진정한 힘을 보여주겠다.
일할 시간이다. 가이드.
울부짖어라.
처단해주지.
난 여기에 있다.
쟤야!
나와 함께 지옥에 떨어지자.
언제든지 와라.
이것이 고통이다.
처단해.
살가죽을 벗겨주지! 내 식량이 되어라.
아?
목숨을 여기에 있다. 아픔 울부짖어라.
내게 처단해주지. 진짜를 각오해라.
물러서라.
네 실력을 전진한다.
목숨을 걷어가마. 내 식량이 되어라.
고개를 숙여라.
벗겨주지!
버릴 줄 완전한 정복이다.
난 여기에 있다. 무적의 힘을 보여주마.
파이트!
저 개시! 아픔 울부짖어라. 자, 두 번 여기에 있다.
고개를 숙여라.
식량이 되어라. 심판의 때가 왔다. 아픔 죽음을 울부짖어라. 자, 난 여기에 있다.
무례하다.
살가죽을 벗겨주지! 두 번 까지 멸해주마. 난 여기에 있다.
심판의 때가 왔다.
죽여주지. 준비 운동도 안 되는군.
라운드 3.
궁극의 강함이 너희 앞에 섰다.
파이트!
심판의 때가 왔다.
각오해라.
두 번 죽여주지.
죽어라! 언제든지 와라.
여기에 있다.
치워라.
내 신령이 되어라.
죽여라!
심판의 때가 왔다. 이제까지 멸해주마.
벌을 주마. 죽어라!
울부짖어라.
부서져라!
난 여기에 있다. 압도적인 힘이다.
각오해라!
심판의 때가 왔다. 살가죽을 벗겨주지.
내 분노를 봐라! 고개를 숙여라! 가자!
여기에 있다.
죽어라! 하이든 이리로 벌을 주마. 무례하다. 벌을 주마.
난 여기에 있다.
죽어라!
개시. 무한의 힘이다.
네 실력을
살가죽을 벗겨주지.
그 목숨 가져간다.
나와 함께 지옥에 떨어지자. 이것이 고통이다.
치워라. 반하게 모험하다.
살려두지 않는다. 난 여기에 있다.
각오해라. 내 분노를 봐라.
물러서라. 내 힘은 재물이 되어라. 내가 최강이다.
Win.